안녕하세요 여러분, 도마뱀매니아입니다. 오늘은 지금 영상을 만들고 있어요. 지금 영상 만드는 시점이 5월 2일이거든요. 일단 여러분들에게 일단 먼저 사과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제가 한동안 영상을 진짜 많이 못 올렸어요. 그래가지고 요즘에는 이제 편집기를 새로 하나, 컴퓨터 편집기를 이제 사가지고 조금 더 업로드 시간이 조금 더 빨라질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좀 업로드 시간이 늦어지지 않을 거예요. 자, 일단 오늘은 새로 들어온 애들, 제가 잠수 탈 때 동안 들어왔던 새로운 애들에 대해서 오늘은 설명할게요. 그리고 먹방을 원래 제가 먼저 찍겠다고 했는데 먹방은 <laughs> 좀 못 찍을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일단 상황 말하는 게 먼저이니까 일단 제가 오늘 새로 들어온 아이들 설명부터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키친타올을 먼저 깔아줄게요. 저는 3장이면 충분하더라고요. 이건 아직 넣을 건 아니고 이게 바로 mealworm one dish입니다. 이게 mealworm은 절대 탈출할 수 없는 one dish예요. 그리고 leopard gecko는 좁은 곳을 좋아하기 때문에 좁은 시체를 넣어줍시다. 자, 그리고 이제 아까 말했던 웜 디시를 넣어줍시다. 그리고 이제 쿨 존을 만들어줄 차례인데요. 쿨 존 만드는 법 굉장히 쉽습니다. 이렇게 플라스틱 뚜껑을 열어주세요. 그리고 안에 이렇게 아무것도 없는 상태로 있을 겁니다. 자, 여기에 이제 키친타올 한 장 딱 넣어주면 전 딱 맞더라고요. 이렇게 꾹꾹 눌러줍니다. 자, 이제 여기에 분무기를 뿌려줍니다. 물 분무기를 뿌려서 이곳을 습하고 시원하게 만들어줍니다. Leopard gecko들이 만약에 자신이 덥다면 이곳을 찾아올 수 있도록 시원하게 만들어줍니다. 이곳에 주기적으로 계속 물을 뿌려주면 물그릇도 필요가 없어요. 하지만 쿨 존을 싫어하는 leopard gecko들도 있으니까 전혀 문제 없습니다. 안 들어간다고 해도. 물론 예외도 있어요. 자, 이제 이렇게 딱 넣어줍니다. 이제 대망의 하이라이트, 우리 Sunglow leopard gecko를 한번 집에 넣어줄게요. 열어서 살포시 처음 만드는 거니까 스트레스 받지 않게 살포시 들어 올려서 빨리 넣어줄게요. 스트레스를 받을 수도 있으니까. 이제 이거를 렉사에다가 넣어주겠습니다. 자, 약간 녹화를 늦었고요. 일단 밑에 coco husk를 깔아주고 이제 물통도 넣어줬습니다. 지금 코르크 보드로 각을 잡고 있어요. 요렇게도 놔보고 저렇게도 놔보고 결국에 고민한 끝에 코르크 보드를 위로 이렇게 세우기로 했어요. 이렇게 두 개로 부러뜨려가지고 이제 이렇게 올려놓습니다. 이렇게 하면 long tail glass가 위로 올라가서 일광욕을 할 수도 있고, 그리고 저 밑에 그늘에 가서 쉴 수도 있게 되는 거죠. 그리고 또한 숨을 수도 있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대충대충 코르크보드를 적당히 잘 넣어주면 완성입니다. 이제 여기다가 물을 조금 분무를 해주면 그냥 세팅 끝입니다. 여기다가 이제 long tail glass를 넣기만 하면 세팅 끝. 참 쉽죠?
자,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만약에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다음 영상은 3, 4일 후에 올라갈 예정입니다. 감사합니다.